남의 가정을 박살낸 더러운 불륜 파렴치한 여성 연예인 사토키리라. 불법과 도덕을 넘은 파격적인 비밀. 연예계 그 화려한 세계에는 수많은 스타들이 빛을 발하고 있지만 그들 뒤에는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어두운 비밀들이 숨겨져 있다. 그 중에서도 불륜이라는 단어는 연예인들의 인생을 송두리째 바꿔놓는 파괴적인 힘을 지닌다. 한순간의 잘못된 선택이 그들의 인생을 어떻게 무너뜨렸는지, 그리고 그 과정에서 드러난 충격적인 비밀들. 오늘은 남의 가정을 박살내고 도덕과 법을 넘은 파격적인 불륜 스캔들로 대중을 충격에 빠뜨린 여성 연예인 사토키리라를 소개하려 한다. 이들의 이야기는 단순한 불륜을 넘어선 예측 불가능한 전개와 뒤따르는 파장이 연예계를 뒤흔든 충격적 사건들이다. 4위 황수정 청순 이미지를 덮은 마약과 불륜의 충격적 진실. 한때 청순의 대명사였던 황수정. 그녀는 1990년대 초반 맑고 순수한 이미지로 광고와 드라마에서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그녀의 얼굴은 청초하고 그녀의 목소리는 순수했다. 그 어떤 이도 그녀의 이미지가 이렇게 부서질 것이라고는 상상할 수 없었다. 그러나 그 화려하고 아름다운 외면 뒤에는 마치 어두운 그림자처럼 파괴적인 비밀이 숨어 있었다. 2001년 그녀는 마약 투약 혐의로 경찰에 체포되었고 그 충격은 단순히 마약을 했다는 사실을 넘어서 그녀와 함께 마약을 투약한 남성이 이미 가정을 가진 유부남이라는 사실이 드러나면서 더 큰 폭풍을 일으켰다. 그 남자는 그녀에게 마약을 권유했고 황수정은 자신이 단순히 최음제를 받은 것이라고 주장했지만 대중의 분노는 식을 줄 몰랐다. 그녀가 당당히 경찰에 연행될 때 수갑을 찬 채로 연두색 수의를 입고 끌려가는 장면은 그 자체로 충격적이었다. 사람들은 그저 청순한 이미지만을 기억했을 뿐 그 뒤에 숨겨진 부정과 불법을 상상할 수 없었기 때문이다. 하지만 사건이 터지자 그 모든 것이 순식간에 무너졌다. 황수정의 청순한 이미지는 돌이킬 수 없을 만큼 파괴되었고 그녀가 광고와 드라마에서 맡았던 모든 계약은 취소되었으며 그녀는 더 이상 연예계에서 존재하지 않게 되었다. 그리고 그 사건의 또 다른 피해자는 바로 그녀와 불륜 관계였던 유부남의 가족이었다. 그 남자의 아내는 방송 인터뷰에서 우리 가족은 하루아침에 지옥에 떨어졌다며 절망과 분노를 쏟아냈다. 그녀는 남편의 배신도 충격적이었지만 대중의 시선과 비난이 우리 가족을 더욱 힘들게 했다며 눈물을 흘리기도 했다. 연예인과 그들의 스캔들은 단순히 개인의 문제가 아니었다. 그것은 누군가의 가정을, 그들의 평범한 삶을 송두리째 파괴하는 무서운 파장을 일으킨다.
황수정은 결국 연예계를 떠나게 되었고 그 당시 많은 팬들은 그가 잘못한 것에 대해 실망과 분노를 느꼈다. 한때 청순의 아이콘으로 사랑받았던 그녀가 왜 어떻게 이렇게 추락할 수밖에 없었는지를 이해하기는 어려웠다. 그토록 아름답고 완벽한 이미지를 가지고 있던 그녀는 결국 불법과 도덕을 넘어선 위험한 선택으로 모든 것을 잃고 말았다. 황수정의 이야기는 단순한 불륜과 마약 사건에 그치지 않았다. 그것은 사람들의 기대를 저버린 충격적인 배신이었으며 그녀가 처한 몰락은 단순히 그녀 개인의 이야기가 아니었다. 그것은 연예계 전체, 그리고 그 당시 대중의 가치관을 송두리째 흔드는 사건이었다. 그녀가 떠난 후에도 그 사건은 여전히 많은 이들의 기억 속에 선명하게 남아 청순이라는 이미지가 얼마나 쉽게 무너질 수 있는지를, 그리고 한 사람의 잘못된 선택이 얼마나 많은 사람에게 고통을 주는지를 여실히 보여주고 있다. 황수정이 떠난 자리에는 공허함만 남았고 그녀의 몰락은 그 어떤 드라마보다도 더 극적이고 더 충격적이었다. 그녀의 인생은 한순간의 잘못된 선택으로 돌이킬 수 없는 길로 빠져들었고 그로 인해 많은 이들은 모든 것은 순간의 선택에 달려있다는 무거운 교훈을 얻게 되었다. 3위 김세아 불륜이 만든 법정 공방, 사회적 논란. 김세아, 그녀는 한때 우아함과 지적인 이미지를 갖춘 여배우로 많은 사랑을 받았다. 그 누구보다 매혹적이고 세련된 모습으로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았던 그녀의 이름은 연예계에서 쉽게 찾아볼 수 있을 정도였다. 하지만 그 모든 아름다운 이미지가 한순간에 무너졌고 그 이유는 바로 불륜이 불러온 파괴적인 파도 때문이었다. 그녀가 그토록 사랑받았던 이유는 단순히 외적인 아름다움이 아니었다. 지적이고 깊이 있는 연기를 펼친 그녀는 많은 팬들의 존경을 받았다. 그러나 그 외면 뒤에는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비밀이 숨어 있었다. 김세아의 불륜 사건은 단순한 개인의 잘못된 선택이 아니었다. 그것은 연예계와 사회를 뒤흔든 대형 스캔들로 그녀의 인생을 송두리째 뒤바꿔 놓았다. 사건의 시작은 그녀가 한 유명 회계법인 부사장과 불륜 관계에 있었다는 사실이 밝혀지면서 시작되었다. 처음에 김세아는 이를 강력히 부인하며 모든 것을 부정했지만 그녀의 주장과는 달리 상황은 점점 더 꼬여만 갔다. 그리고 그 사건을 폭로한 상대 부인의 카카오 메시지가 공개되면서 세상은 경악을 금치 못했다. 우리는 진심이었어요. 당신 남편이 먼저 저를 찾아왔다는 메시지가 유출되면서 김세아는 비난을 받을 수밖에 없었다. 그 메시지는 단순한 증거가 아니었다. 그것은 그들의 관계의 진실을 꿰뚫는 핵심이었고 김세아는 자신의 입장을 반박할 여지가 없었다.
결국 상대 부인은 김세아를 상대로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제기했고 그때부터 김세아의 인생은 돌이킬 수 없는 길로 빠져들었다. 나는 그저 사랑했을 뿐이에요 라고 외친 김세아는 방송과 인터뷰에서 자신의 죄책감을 고백하며 눈물을 흘렸다. 극단적인 선택을 하고 싶을 만큼 마음이 무너졌다고 말하며 그녀는 자신이 저지른 잘못에 대해 깊은 후회와 고통을 드러냈다. 그러나 그 진심은 대중의 마음을 움직이지 않았다. 오히려 대중은 그녀가 피해자 코스프레를 하며 가해자로서의 책임을 회피한다고 비난했다. 김세아의 사과와 고백은 그녀의 이미지를 회복시켜주지 않았다. 오히려 사회적 논란은 그녀의 커리어를 완전히 끝장내는 결정적인 순간이 되었다. 그녀의 이름은 더 이상 드라마나 영화 속에서 찾아볼 수 없게 되었고 그 모든 찬란한 순간들은 한순간의 실수로 모두 사라져버렸다. 한때 그녀의 연기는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었지만 이제 그녀는 단지 스캔들의 주인공이자 도덕적 비난의 대상이 되었다. 그 사건은 단순한 연애 문제를 넘어서 한국 사회의 도덕과 법에 대한 깊은 논란을 불러일으켰다. 많은 사람들은 김세아의 행동을 사랑을 향한 비극적 충동으로 해석하기도 했지만 그녀가 일으킨 사회적 파장은 너무나 컸다. 불륜은 단순히 개인의 문제로 끝날 수 없다는 것을 그녀의 사건은 뼈아프게 증명했다. 김세아는 그때부터 모든 것을 잃었고 연예계에서의 자리는 더 이상 그녀를 위한 것이 아니었다. 김세아의 이야기는 한 여배우의 인생을 어떻게 완전히 뒤흔들 수 있는지, 그리고 사람들의 기대와 신뢰가 한순간에 무너지는 과정을 보여준다. 그것은 단지 연애와 불륜의 이야기가 아니다. 그것은 도덕적, 법적 논란을 일으킨 파괴적인 사건이었으며 사회 전반에 심각한 영향을 미쳤다. 그녀의 사건을 통해 많은 이들은 한순간의 선택이 얼마나 치명적인 결과를 초래할 수 있는지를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다. 2위 김민희 예술적 교감이 만든 불륜, 도덕을 무너뜨린 사랑. 김민희와 홍상수 감독의 불륜은 단순한 연애 이상의 의미를 지닌 사건이었다. 그것은 한 사람의 선택이 사회적 논란을 일으키고 도덕을 무너뜨리는 충격적인 전개로 이어진 사건이었다. 두 사람의 관계는 시작부터 남다른 분위기를 풍겼다. 영화와 예술을 통해 만난 이들은 예술적 교감을 나눈다는 이유로 대중에게 쉽게 납득을 받으려 했지만 그들의 관계는 단순한 예술적 만남을 넘어섰고 결국 그들의 관계를 둘러싼 논란은 걷잡을 수 없게 커져갔다.
김민희는 우리는 예술적 교감을 나누고 있다는 인터뷰를 통해 자신의 행동을 정당화하려 했지만 대중의 반응은 극도로 부정적이었다. 그녀가 말하는 예술적 교감은 결국 사랑이라는 감정이 아닌 타인의 삶을 무시한 채 개인적인 욕망을 충족시키려는 행동으로 비춰졌다. 홍상수 감독은 이미 가정을 가진 유부남이었으며 김민희와의 관계는 그가 자신의 가족을 버리고 한 여성과의 사랑에 빠지기 위한 변명이 되어버렸다. 그들의 관계가 드러난 이후 대중은 그들의 사랑을 이해하기보다는 그들이 저지른 배신에 대해 강하게 반발했다. 김민희는 그저 예술적 교감이라는 핑계를 대며 자신의 잘못을 회피하려 했지만 그 모든 해명은 결국 그들의 불륜을 더욱 비난받게 만들었다. 이들은 사랑을 빙자해 도덕을 버린 자들로 예술이라는 이름을 내세운 불법적이고 부도덕한 관계로 여겨졌다. 불륜으로 시작된 그들의 관계는 결국 결혼으로 이어졌다. 그러나 그 결혼은 결코 사랑을 이루려는 순수한 마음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었다. 두 사람은 사회적 비난을 피할 수 없었고 결국 김민희는 연예계에서 사실상 퇴출당하게 되었다. 그녀는 더 이상 대중의 신뢰를 얻을 수 없었고 그녀의 경력은 비난의 중심으로 전락했다. 김민희와 홍상수 감독의 관계는 더 이상 단순히 두 사람의 이야기가 아니었다. 그것은 한 사회에서 사랑이란 이름 아래 도덕과 법을 넘어서려 했던 위험한 시도였으며 그들의 사랑은 결국 대중의 분노와 비판 속에서 커져만 갔다. 이들은 사랑을 추구한다고 말했지만 그들의 사랑은 결국 사회와 도덕을 짓밟은 무책임한 행동으로 기억될 수밖에 없었다. 김민희는 홍상수 감독과의 관계를 지속했지만 그녀가 연예계에서 다시 일어설 가능성은 없었다. 대중은 그들의 관계를 도덕을 버린 사랑으로 기억했고 그들의 불륜은 연예계의 불명예로 길이 남게 되었다. 김민희는 그저 사랑을 추구한 여성이 아니었다. 그녀는 자신의 사랑을 위해 타인의 삶과 감정을 무시한 사회적 책임을 저버린 인물로 남게 되었다. 이 사건은 단순히 연애 문제에 그치지 않았다. 그것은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사회적 책임과 도덕을 버린 자들의 선택이었다. 김민희와 홍상수 감독의 관계는 단지 불륜을 넘어 도덕과 법을 넘는 사랑의 참담한 결과를 보여주었고 그들의 이야기는 대중에게 큰 교훈을 남겼다. 사랑이란 이름 아래 무엇이 진정한 책임과 도덕인가에 대한 깊은 질문을 던지며 두 사람은 결국 그들만의 선택을 내리게 되었다. 1위 정윤희 재벌 2세와의 불륜, 결혼과 함께 온 파국.
정윤희, 그녀는 1970년대 대한민국 영화계의 아이콘이었다. 그녀의 우아한 미모와 기품 있는 연기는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었고 그 당시 최고의 여배우로 자리매김한 그녀는 세상에서 가장 화려한 삶을 살아가는 듯 보였다. 수많은 영화에서 그녀의 우아한 모습은 많은 이들의 마음을 사로잡았고 그녀는 연예계의 여왕이라 불릴 만큼 높이 평가받았다. 그러나 그 화려함의 이면에는 어두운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었다. 정윤희를 더욱 유명하게 만든 사건은 바로 재벌 2세인 조규현과의 불륜이었다. 이들의 관계가 세상에 알려지게 된 건 한 제보자의 폭로 덕분이었다. 비밀스러웠던 그들의 만남이 결국 경찰의 급습으로 드러났다. 어느 날 경찰이 특정 호텔을 급습했을 때 그곳에서 정윤희와 조규현이 함께 있었다는 사실은 그 자체로 충격적이었다. 이미 가정을 가진 재벌 2세와의 불륜은 연예계뿐만 아니라 사회 전반에 큰 파장을 일으켰다. 그 순간 정윤희는 연예계에서 가장 높은 자리에 있었지만 그만큼 큰 추락도 예고된 순간이었다. 정윤희는 경찰에 구속된 후 고액의 합의금을 내고 보석으로 풀려났다. 그러나 그녀가 세운 삶의 거대한 탑은 이미 흔들리고 있었다. 대중은 그들을 비난했고 정윤희의 명성은 순식간에 추락했다. 그리고 몇 달 뒤 충격적인 소식이 또 다시 전해졌다. 정윤희와 조규현이 결혼을 발표한 것이다. 그들의 결혼은 대중의 눈초리를 더욱 예리하게 만들었고 많은 사람들은 이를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었다. 결국 사랑은 가정을 파괴하고 모든 것을 부정하는 선택이었다고 느꼈던 많은 사람들의 마음속에서 그들은 불륜의 상징으로 남게 되었다. 하지만 두 사람은 그들의 결혼 생활을 이어갔고 외부의 비난과는 상관없이 그들은 자신들만의 길을 갔다. 그들의 결혼은 외부에서 비판을 받았지만 그 내부의 감정은 어땠을까? 언론의 눈을 피해 그들만의 세계에서 살아갔지만 결혼 생활은 그리 순탄하지 않았다. 그들의 관계는 점차적으로 복잡해졌고 그들이 내면적으로 맞닥뜨린 문제들은 결코 간단한 것이 아니었다. 정윤희와 조규현의 결혼은 세상의 시선과 그들의 상처를 더욱 깊게 만들었다. 시간이 흐를수록 그들은 가정을 파괴한 불륜의 아이콘으로 기억되었고 결국 정윤희는 연예계를 떠나 평범한 삶을 살게 되었다. 화려하고 찬란했던 그녀의 이름은 더 이상 영화에서 들리지 않았고 대중의 시선 속에서 점차 잊혀져갔다. 그러나 그녀의 불륜 사건은 여전히 한국 연예계에서 가장 충격적이고 비극적인 사건으로 남아있다.
정윤희의 이야기, 그녀의 선택은 단지 연예계 이야기가 아니라 한 사람의 삶이 어떻게 한순간에 잘못된 선택으로 송두리째 무너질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사례였다. 그 여배우는 결국 연예계의 화려한 불꽃을 놓고 평범한 일상으로 돌아갔지만 그 선택은 그녀를 영원히 불륜의 상징으로 남게 했다.